전에
우리 지아 좋은 거 발명했어요. 아주 그냥. 원래 지아 장난감을 좋아해야 되는데 이런 거 좋아하는 여자. 지아야. 아, 좋아? 이게 좋아? 아, 그 좋아. 이거 이렇게 조명인데 이렇게 지아야? 이렇게 여기 얌전히 이렇게 놔봐야지.
눈 안 좋아지.
관찰하는 여자. 와, 지아. 신기하다. 와, 푹? 아, 귀여워. 지아야, 여기다 꽂아봐, 여기다. 꽂아봐. 신기한 우리 지아. 할머니는 지아가 더 신기해. 자, 지아. 오, 좋아, 지아야. 이거 갖고 우유 먹고 잘 놀자. 어유, 그래서. 오, 좋아. 아이고, 신나. 다음에 다른 장난감으로 다시 올게요. 오늘 지아 장난감은 조명이었어요. 고양이 조명. 고양이 조명이었어요. 안녕. 안녕.